더욱 고집스러워지는 나. 내가 아침에 눈을 뜨고 몸을 일으키면 또 하루의 삶을 살아갑니다. 걷기도 내가 몸을 일으켜 움직이면 바로 걸음걸이가 시작됩니다. 삶의 모습과 걷기의 모습이 단순히 연결되어 있다고만 표현하기에는 삶과 걷기가 동기화가 되어 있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한적한 주말 오후에 걷다가 괜히 게으름을 피우고 싶은 생각에 벤치에 앉아 있다가 운동장의 트랙을 걷고 있는 다른 사람의 걷는 모습을 봅니다. 시세스 말로 이 나이가 되면 반관상쟁이가 되고 반점쟁이가 된다고 합니다. 다른 이들이 걸을 때의 얼굴 표정과 걷는 자세, 걷는 보법, 속도 등을 보면서 그들의 성격이 보이고 어떤 이의 인생의 조각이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다 문득 나는 어떤 모습으로 보일까? 나는 다른 사람들을 이해하고 나이를 넘어 젊은 친구들의 입장도 생각도 이해한다고 생각하였었던 것이 멀지 않은 과거의 일입니다. 내가 살아보니까 내가 아는데 이건 딱 이것이야. 원래 그런 거야. 예전에는 안 그랬지. 나 때는 말이야. 왕년에 나도 한가닥했어. 등등의 여러 가지 표현으로 자신의 관점과 자신의 생각을 정당화하는 모습으로 있지는 않을까 생각이 됐습니다. 나의 감정은 있는데 상대방의 감정은 고려하지 않고 이성적 접근으로만 나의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의문을 가지게 됩니다. 아마도 내가 알아채지 못한 채로 나는 이미 나의 고집스러움을 더욱 강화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질문을 던집니다. 또 이러다 보니 나를 부정하다가 허무와 공허를 경험하기도 합니다. 어떤 날은 걸으면서 스스로 자신의 몸이 피곤함을 느끼면서도 반드시 오늘의 목표를 달성해야 한다고 끙끙거리며 걷습니다. 이런 것 정도야 라며 스스로가 스스로에게 포장합니다. 자신의 고집스러움, 고착된 생각의 방식은 우리의 몸이 유연성이 떨어진 만큼 생각의 방식과 패턴은 물론 사고의 힘 자체가 굳어졌습니다. 나이를 먹으며 생각이 넓어지고 깊어진 것도 있지만 그만큼 뇌의 활력, 생각의 힘이 떨어진 것 또한 현실이지요. 이렇게 점점 고집은 단단해지고 나는 더 나 자신에게 갇혀가고 있었던 걸까요? 그건 어쩌면 몸의 유연성이 사라진 만큼 생각의 패턴도 굳어져 있다는 신호였는지도 모릅니다.
조그마한 인정, 내가 신이 아니고 세월이 흐른 만큼 이 시대의 환경을 다 소화하지 못함을 인정하는 것만으로 마음이 편해집니다. 마음이 편해진다는 것은 감각이 열린다는 신호입니다. 감각이 열리면 다른 이의 감정을 알아챕니다. 다른 이의 생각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걸으며 정말로 마음을 내려놓아 보세요. 크게 숨을 내쉬며 내쉬며 생각을 뱉어보세요. 발걸음마다 발바닥에 접촉되는 땅의 느낌이 다가옵니다. 두 팔을 열고 손바닥을 펼쳐보세요. 공간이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눈의 초점을 잡지 말고 놓아보세요. 보이지 않던 풍경이 눈에 들어옵니다. 감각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이런 감각으로 걸으면 걷기는 느끼는 감각을 열어주는 연습 시간이 됩니다. 이제 열린 마음으로 자신을 살펴봅니다. 자기 자신에 대한 자신의 고정된 생각의 습관에 의존하지 않고 그냥 그대로 느껴보세요. 살아오면서 자신도 모르게 자신의 모습을 만들었던 것들을 알아차리게 됩니다. 내가 고집스럽게 지켜왔던 것들이, 지난 시절 나를 지켜왔던 도구였던 것들이 언젠가부터 나를 고립으로 이끌게 한 지렛대가 된 것은 아닌지 잠깐 우리의 옛 시인의 시 한 수를 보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자화상 이육사. 내가 돌아서서 거울 속을 들여다보니 거기 낯선 내가 서 있었다. 이제까지 알고 있던 익숙한 나의 모습은 이미 거기 없었다. 낯선 내가 나를 보고 있었다. 그의 눈빛은 차고 어두웠다. 무엇을 말하려는 것인지 입술은 굳게 다물고 있었다. 나는 그를 외면하려 했으나 거울 속 그도 돌아섰다. 그는 나의 그림자처럼 어디까지나 나를 따라왔다. 나는 그에게 묻고 싶었다. 너는 누구냐고, 왜 지금까지 나를 속이고 있었느냐고. 20대 초반에 읽었던 이육사의 자화상에 실려있는 시의 구절, 구절이 이제야 가슴에 다가옵니다. 내가 살아오면서 언제부터인지도 모르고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도 모른 채 나는 나만의 옳음을 만들었고 그것이 젊은이들로부터 꼰대라고 지적받을 정도로 고정된 집착으로 변하였습니다.
눈 가리고 귀 막듯이 덮고 가고 싶지만 오늘은 있는 그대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이 육사 시인의 스스로를 고통 속에서도 바라보았던 것처럼 사람들은 생리적으로, 경험적으로, 관계적으로 또는 사회적 생존을 위하여 자신의 고집을 강화한다고 합니다. 사람들의 고정된 집착에는 나름 이유가 있습니다. 오랜 시간 내 안에 자리 잡은 감정과 기억이 뿌리처럼 얽혀 있었습니다. 살다 보면 이런저런 일 겪으면서 아, 이건 이렇구나 하고 확신이 생기잖아요. 그런데 그게 어느 순간 그냥 믿음처럼 굳어져 있어요. 삶의 경험에서 오는 확신이 점점 굳어져 믿음이 되었고 그 믿음은 어느새 내가 옳다는 진리처럼 자리 잡았습니다. 내가 살아보니까 알겠다는 말, 그건 분명 어떤 진실이 담겨 있는 말이겠지요. 하지만 그 말이 때론 하나의 틀이 되어 다른 사람의 방식을 틀렸다고 단정짓게 만드는 건 아닐까요? 내가 겪어온 삶의 공식이 모두에게 통용되는 해답은 아닐 수도 있음을 나는 종종 잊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누구나 괜히 틀린 거 인정하기 싫을 때가 있어 나도 모르게 내 자존심 지키려고 그냥 버텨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자존감을 지키기 위한 방어기제가 작동하였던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내가 틀릴 수도 있다는 사실을 마음으로는 인정하면서도 입으로는 쉽사리 내뱉을 수 없었습니다. 실수를 인정하는 일이 어느 순간 두렵게 느껴졌고 그 두려움은 조용한 방어로 그리고 단절로 이어졌습니다. 그냥 내가 원래 이런 사람이니까 하고 틀 안에 나를 가둬놓았습니다. 그게 정체성이라고 착각하면서 젊었을 땐 나는 어떤 사람일까? 라는 질문을 자주 던졌지만 언제부터인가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라는 말로 나를 정의하고 있었습니다. 그 말이 나를 설명하는 데 도움이 되기도 했지만 한편으론 더 이상 새로운 나를 받아들이지 못하게 하는 경계선이 되어버렸지요. 그 경계 안에서 나는 고집을 나다움이라 부르며 스스로를 정당화하고 있었던 건 아닐까요? 이제는 사람 만나는 일이 점점 줄어들다 보니 내 말에 딱히 뭐라고 하는 사람도 없고 그러다 보니 나도 모르게 내 생각만 점점 단단해지는 것 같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나의 말에 반대하는 사람은 줄어들었고 비판보다 고개를 끄덕여주는 관계들이 익숙해졌습니다. 그 속에서 나는 내 말이 맞다고 믿게 되었고 그 믿음은 더 깊이 나를 고립시켰습니다. 아무도 나에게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라고 말해주지 않을 때 나는 더 이상 듣지 않고 배우지 않게 되는 사람이 되어버린 것 같았습니다. 이런 고집으로부터 발생하는 무리 속에서 고립을 피할 수 없을지도 모르는 현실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걷기는 내가 자리에 눕기 전까지 부딪히는 운명과 같은 몸동작일 것입니다. 걷기는 운명 이상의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 먼저 걷기 자체를 느껴보기를 권유합니다. 한 발자국 한 발자국 팔 동작 하나하나의 감각을 통해서 공간, 시간을 느끼다 보면 퀀텀 에너지 공간을 느낄 수 있는 감각을 열게 됩니다. 열린 감각이 공감의 문을 열게 됩니다. 공감은 다시 내가 두 발을 딛고 있는 현재와 함께하는 사람과 같은 공간에 존재하는 사회와 동기화를 시작하는 문입니다. 오늘은 나를 둘러싸고 있는 것들이 나에게 어떤 말을 하고 있는지 느껴보세요. 어떤 대상과의 공감은 그 대상을 보고 듣고 느끼는 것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이보다도 나를 느끼고 나의 진실을 아는 것이 먼저이지 않을까요?